안녕하세요. 허락보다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3M입니다. 영화나 미디어가 대박을 치고 나면 숟가락 걸기라는 굿즈들이 꽤 있죠. 대충 이런 굿즈들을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존 생산분의 스티커나 데칼을 대충 낑궈서 내놓는 제품. 뭔가 탑건에 엄청 가까운 것 같지만 그냥 기존 키트에 데칼만 살짝 바꾸어서 숟가락 걸기하는 대표적인 형태죠. 이걸 우리 용어로 색놀이, 데칼놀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 기존에 있는 것에 새로 생산하긴 하는데 도색이나 프린팅을 바꾸어 내놓는 제품이죠. 이런 분위기죠. 기존의 F-14와는 전혀 다를 게 없이 그냥 포장만 바꾸듯 하지만 자세히 보면 기체 번호 114는 영화 탑건의 Maverick의 기체가 맞습니다. 기존의 제품과 포장, 추가 내용만 손을 대는 게 아니라 생산 자체를 새로 한 거죠. 물론 돈이 많이 드는 금형을 새로 만든다든가 하는 건 아니고요. 기존의 소체에 프린트만 추가해서 추가 공수는 최소화하고 포장으로 새로 발매하는 경우죠. 물론 이런 경우라도 라이센스를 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산은 중국에서 해도 제조사는 글로벌 기업인 경우가 대부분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를 타겟팅해서 제품을 아예 새로 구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슬루반 F/A-18E 슈퍼호넷이 바로 그 경우죠. 박스 없이 봉투에 담아져서 넣어오는 블록으로 배송료 포함 20불이 조금 안되는 가격이었어요. 지금은 조금 올랐네요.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가 FA-18을 그냥 보고 넘어갈 순 없죠. 그래서 질렀습니다. 한참 전에 사놓았지만 영화 탑건을 보고 조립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중국 회사의 마케팅은 정말 최악이다 였습니다.
안 돼!
먼저 박스 사진 자체가 엉망이에요. 제품 카탈로그에 있는 사진을 보면 그저 그런 평이한 사진입니다. 뭐 그렇겠거니 한데 좀 잘 찍을 수 없었을까요? 역대 항공기를 재현한 블럭 중에 이렇게 느낌을 잘 재현한 블럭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 떠나서 프로포션이 최고입니다. 각도를 다르게 찍어놓은 사진을 보면 사뭇 느낌이 다르죠. 사진에는 전혀 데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FA-18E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찍어서 홍보했다면 팔아도 한참을 더 팔았을 텐데요. FA-18은 CD형과 EF형이 완전히 다른 기체입니다.
이름만 같지 부품의 호환율도 떨어지고 생긴 것도 비슷하긴 하지만 서로 가져다 맞춰보면 크기에서 확 달라집니다. 덩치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부품의 호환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전체적인 실루엣은 비슷해서 두 기체를 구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공기 흡입구의 모양을 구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둥근 형태와 직각으로 끊어지는 공기 흡입구와 각진 형태의 사각 형태의 공기 흡입구는 두 기체를 확실하게 구분해주죠. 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 특히 LEX, LEX라는 주입과 기수를 연결하는 부분이 두툼하게 구성된 실루엣만으로도 구분이 가능하죠. 이런 구분을 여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느낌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F/A-18E 임내하지만 확실하게 구분되는 공기 흡입구가 아닌 실루엣으로 이렇게 구분했다는 건 정말 놀랍다고밖에 얘기할 수 없어요. 그리고 조종석 뒤로 떨어지는 검은색 동체 부분도 압권입니다. 중국 제품답게 라이센스를 득하지 못해서 대놓고 내꺼다 라고 이야기 못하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동체 아래로 흐르는 검은색 포인트를 데칼이 아닌 블록으로 표현했다는 것에 박수를 보냅니다. 날개의 각도도 기가 막히게 잘 표현되어 있어요. 이건 뭐 블록이 어찌어찌 맞는 것 치고는 그 각도의 표현도 기가 막히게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박스 아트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던 미꼬리 날개, 전용 부품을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국내에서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배송료를 빼도 무지막지한 가격인 코비 블럭도 이번에는 전용 부품이 아닌 미그를 다 블록 처리한 것으로 보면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네요. 기존의 미그 15나 AH-1Z 바이퍼 같은 기체는 기체가 크지 않은데 미익이 두꺼우니 보기 싫었는데 비행기의 덩치가 큰 상황에서 미익이 약간 두꺼워도 눈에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노란색 블록으로 덮어준 깨알 디테일도 어떻게 보면 밋밋하기 그지없는 검은색 블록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날개 끝단의 미사일 pylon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캐노피의 크기는 약간 밸런스가 다릅니다. 원래보다 뚱뚱하네요. 뭐 블럭의 표현은 정밀도보다 느낌인지라 충분히 그러려니 해줄만 합니다. 조종석을 뜯어내고 보면 조종석 HUD가 나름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종간의 다른 기자재는 대충 가져다 놓은데 뭐 어떻습니까? 정밀 다이캐스트가 아닌데. 기체의 뒷면으로 가변 노즐이 보입니다. 실제 제트 엔진의 노즐 같은 분위기가 잘 살아있어요. 실제 제트 엔진도 노즐이 통짜가 아니라 출력에 대응하도록 가변되기 위해 조각조각 연결해 붙인 것을 이렇게 표현했네요. 거기다 안쪽의 적색 투명 부품은 깨알 같은 디테일입니다.
이렇게 자주 보게 되는 상면도 잘 표현되어 있지만 하부는 더 압권이에요. 일단 landing gear, nose gear는 블록의 제약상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지만 후부의 기어는 이렇게 완전하게 기체 안으로 수납됩니다. 후부 기어를 꺼내기가 만만치 않지만 함재기 특유의 튼실한 FA-18 landing gear를 잘 표현해놨어요. 그리고 무장. 솔직히 블록으로 일정 크기 이하로는 무장을 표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설프게 표현하게 되면 오히려 눈에 거슬리기만 하죠. 슬로반의 FA-35가 그랬습니다. FA-18은 아예 무장을 블록이 아닌 통짜 부품으로 놨어요. 미사일의 정체가 궁금한 미사일 같은 무장에 거기다 골다공증까지 있지만 블록이라는 한계를 감안해보면 크게 이질적이진 않아요. 정 보기 싫으면 그냥 뜯어놓아도 됩니다. FA-18E형은 얄쌍해서 뭔가 허전한 레거시 호넷과는 다르게 전투기 소체 자체가 충분히 존재감을 과시하니까요. 그리고 이 기체가 FA-18 슈퍼 호넷임을 말해주는 공기흡입구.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사각구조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슈퍼 호넷이죠. 그리고 기체 후면의 arresting hook. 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블록으로 이 정도의 표현력이면 거의 뭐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약간의 기믹이 있지만 많진 않아요. 하지만 결정적인 기믹이 있어요. 먼저 랜딩 기어가 아래로 내려옵니다. 동체에 완전히 인입된 랜딩 기어를 꺼내기가 만만치 않지만 일단 꺼내게 되면 지상 모드를 구현할 수가 있어요. 랜딩 기어는 바퀴 두 개로 또 깨알 디테일을 구현했죠. 조종석이 열리는 기믹은 없습니다. 그냥 뭐 덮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날개 플랩이 동작하고 윙도 이렇게 상하로 가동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익의 결정적인 기믹, 날개가 접힙니다. 미 해군 함재기의 특징은 적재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 함재기의 날개를 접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집니다. 그래서 해군기로 설계돼서 공군도 사용하고 있는 F4 팬텀2는 공군기임에도 날개가 접히게 되죠. 당연히 FA-18도 이렇게 날개가 접힙니다. 석양에 주기된 F/A-18E, 유명한 장면이죠. 그런데 이 블럭도 날개가 접힙니다. 그것도 어설프게 흉내낸 게 아니라 이렇게 비율도 거의 맞추다시피 접힙니다. 날개를 완전히 폈을 때 비율뿐만 아니라 접었을 때 비율도 꽤 정밀해요. 무장을 뜯어버리면 주기된 호넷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죠.
피스 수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고 조립 중에 이거 조립하면 저거 떨어지고 하는 식으로 힘들지 않아 조립하는 내내 재밌는 키트이었습니다. 특히 682 피스로 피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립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슬루반 블록의 특징, 드라이 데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커가 아니라서 잘 문지르고 비닐을 뜯어내면 깔끔하게 붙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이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팅처럼 보여요. 물론 제품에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약간 무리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내구성을 희생한 부분이 여기저기 보여요. 특히 여러 개의 작은 블록을 적층해서 표현한 미익의 경우 위태위태합니다. 어쩌다가 하나라도 없어지기라도 하면 보기가 엄청 싫어져서 걱정되는 부분은 미리 순간접착제를 사용해 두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거치대가 없네요. 지상 형태로 두거나 아니면 적당한 거치대를 찾아서 올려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 노즈 기어가 무척 약해요. 조립하다가 부러뜨릴 뻔했습니다. 좀 더 단단하게 만들 방법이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결정적인 서비스! 탑건의 주인공은 F-14, FA-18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히어로, 가와사키 바이크죠. 헬멧을 쓰지 않고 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이런 걸 보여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미국은 헬멧 착용이 의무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바이크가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헬멧 쓰지 않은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연질 플라스틱 헤어까지. 라이센스가 없지만 탑건을 타겟팅한 게 아니라고 할 수가 없네요. 물론 호환되지 않은 바이크 부품이 일부 있지만 오직 바이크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조립을 통해 표현하고 이렇게 피규어까지 탑승하게 됩니다. 동체 옆에 이런 빨간색 라인까지. 탑건을 보신 분이시면 지름이 불쑥불쑥 오지 않나요? 레고라면 이 정도 표현이면 10만원은 가뿐하게 넘을 겁니다. 하지만 슬루반은 아니죠. 참, 저는 알리나 슬루반이나 전혀 관계없습니다. 협찬 그런 거 안 줍니다. 지금 당장 알리로 로그인하십시오. 망설임은 품절이니까요.